저희가 유튜브 할 때 되게 보시는 분들이 그래도 좀 유용하고 도움이 되시는 영상을 좀 제작하고 싶어 하는 게 좀 커요. 그래서 우리 신부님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영상 같은 거를 좀 고민을 많이 하는데, 고민들 중에서 지금 계절이 가을, 겨울이다 보니까 가을, 겨울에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조금 더 자신 있고 잘하는 분야가 뷰티 쪽이다 보니까 그런 제품들 위주로 좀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사실 일단은 저는 가을, 겨울이 되면 제 피부 타입은 진짜 극건성, 건조함의 끝판왕이고요. 올해에는 갑자기 입 주변이랑 코 밑에까지 좀 많이 건조해서 이렇게 건선처럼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더 이제 이런 보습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됐는데, 일단은 제가 가을, 겨울철이 되면 이렇게 건조하다 보니까 제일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 이거는 전 국민이 다 아는 제품이고 사실 저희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지만 또 너무 흔해서 잘 안 쓰는 제품이기도 해요. 바로 바세린입니다. 바세린이고요. 이거 너무 다 모두가 아는 그 바세린이에요. 여름, 한여름 빼고, 근데 여름에도 쓸 때도 있지만 봄, 가을, 겨울은 무조건 다 이걸 사용을 하는데, 어디다가 사용을 하냐면 정말 많은 데다 사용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일단 내가 회사에 있는데 피부가 좀 텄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각질이 올라온 것 같다라고 하면 그 부분 화장품을 닦아내고 이 바세린을 좀 듬뿍 올려서 좀 놔뒀다가 닦아내면 각질이 같이 불려져서 나오면서 좀 피부 보습 진정이 되거든요. 그럴 때도 사용을 하고, 밤에 바르고 잘 때도 있어요. 피부 너무 건조하면 이거. 그리고 몸에도 바르고 손발톱 어, 이런 데 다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발 뒤꿈치 <laughs> 어, 이렇게 좀 각질이 많이 일어나거나 건조함이 좀 심한 부위에 항상 바세린을 쓰고 있어서 차에도 있고요, 사무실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집에서도 여러 군데 두고 사용을 해요. 그래서 진짜 오래 쓰잖아요. 일 년에 두 번 정도씩은 재구매를 꼭 하는 정도로 되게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어딜 보니까 이거는 피부에만 발라야 되는 그런 그 성분이고 입술에 바르면 먹었을 때 별로 좋지 않다라는 그런 글을 보고 이거 립 전용 제품으로 나온 거를 쬐끄만한 거 올리브영이나 약국에 팔잖아요. 작은 거. 그걸 사서 이제 썼는데, 최근에 립 보습 제품을 바꿨는데 이게 너무 좋아서 제가 주변의 모든 사람들한테 다 말을 하고, 입술 건조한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선물을 되게 자주 하고, 각질 많이 일어난 사람들한테 항상 이걸 쓰라고 말이, 말을 하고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토리든 립밤이에요. 이거 근데 올리브영에서도 일 위이고 화해 어플 이런 데서 다 일 위를 하고 있어서 사실 너무 유명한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립밤을 정말 여기저기 브랜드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사용을 하면서도 다시 바세린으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뭐 그러다가 이 바세린을 안 쓰게 된 첫 번째가 바로 이 토리든이었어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심지어 안 나. 그냥 이런 우리 흔히 아는 립 에센스인데 되게 찐득찐득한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립 바른 위에 발라도 약간 립글로즈 같은 느낌을 내니까 되게 오래 가서 좋아요. 음. 저는 제품 같은 걸 발랐을 때 약간 이물감 든다고 해야 되나? 내 피부에 흡수되는 느낌 말고 겉도는 느낌 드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립밤류들이 약간 유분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보통 발랐을 때 약간 그 미끄덩미끄덩하면서 오일처럼 좀 겉도는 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내 이런 어, 입술에 흡수가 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 뭔가 막이 하나 씌워져 있다 정도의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우리가 얼굴에 수분크림 바르고 촉촉해지고 이렇게 쫀쫀해지는 느낌처럼 입술이 실제로 에센스를 먹어서 되게 쫀쫀해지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들 좋으니까 일 위를 하겠죠? 저도. 그리고 이거는 저희 집 세 여자들의 최근에 발견한 유레카 같은 제품인데요. 사실 정말 많이 봤고 절대 사지 않을 것 같이 생긴 제품이었는데 우연히 접했다가 신세계를 맛보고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어, 이걸 사용하기 전까지 마찬가지로 바세린을 썼었는데 바세린보다 효과가 훨씬 좋아서 이걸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진짜 웃긴데 이거 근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고운발 크림. 이거 약국에 가면 판매하는 만 원? 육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사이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냥 아무 향 나지 않는 크림이거든요. 그냥 일반 우리 로션? 바디로션 같은 그런 크림이에요. 이 고운발 크림을 사용하게 된 게 뭐냐면 여자분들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발 뒤꿈치 각질 진짜 많이 일어나잖아요. 저희 집이 좀 병처럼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나 언니는 피가 날 정도로 엄청 피부가 아예 건선처럼 갈라져요. 그래서 이제 되게 여러 제품을 많이 사용했고 사실 지금까지 가장 잘 먹었던 건 바세린이었어요. 우연히 언니가 그냥 한번 싸니까 사서 써보자 해서 사서 썼는데 유레카예요. 진짜 고운 발이 돼요. 정말. 어, 이틀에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밤에 바르고 자면 애기발처럼 바뀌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가족들이 최근에 발견을 하고 그냥 인생템이 돼버렸어요. 이거는 뭔가 제품이 딱 정확히 제가 있는 거는 아닌데 가을 겨울에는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제품을 가리지는 않아요. 그냥 모두가 하나 정도 추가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추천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일단 요거고요. 이건 그냥 공병에 제가 덜어놓은 거고 크림이에요.
이거 그냥 일반 재생크림이거든요. 화장품 제품군 중에 우리 재생크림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이 있잖아요. 이렇게 좀 되직한 크림 제형인데 보이시죠? 가을, 겨울에는 아무래도 건조함이 좀 심하고 제가 삼십 대 중반에 들어서면서부터 피부가 건조함을 넘어서서 여기가 이제 좀 아프더라고요. 이런 데들이. 그래서 이 수분크림 이후에 이쪽에 재생크림을 더 발라주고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피부가 너무 쓰리고 아파서 웬만해서는 수분크림 다음 단계로 이 재생크림까지 발라주고 있고요. 제가 쓰는 제품은 저는 그 피부관리실에서 사용하는 그런 재생크림을 샀어요. 그래서 이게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이걸 샀는데 뭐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재생크림이라고 하는 제품군이 나오기 때문에 가을, 겨울에는 재생크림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피부가 얇으신 분들, 열감 많으신 분들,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재생크림 사용하시면 되게 효과가 좋아요. 네 가지 보습 제품을 추천을 드렸고요. 어, 메이크업 제품 하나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제가 다니는 피부관리실 통해서 사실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그냥 인터넷 구매도 가능한 제품이고 그렇게까지 금액대가 높지 않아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데몽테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비비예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걸 좀 지저분하죠? 그냥 비비크림이고 사실 이거 호수 없이 사용을 하는 비비크림인데 정말 촉촉하거든요? 광 보이시나요? 이 정도로 엄청 촉촉하게 그렇게 표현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저도 이걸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일단 단점은 커버력이 높진 않아요. 되게 얇고 촉촉하게 발림이 되는 그런 제품이어서 그렇게 커버력이 높지는 않은데 저는 이거 하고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는 그냥 컨실러를 부분적으로 올려요. 제가 원래는 진짜 오래 사용했던 게 그 정샘물 쿠션을 많이 사용했고 그게 진짜 광이 예쁘게 올라와서 사용을 많이 했었는데 그걸 능가할 정도로 이게 너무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해줘서 사실 이 영상만으로도 그냥 설명이 될 것 같은데 정말 깐달걀 같은 피부 표현이 되다 보니까 이 제품을 안, 사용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얘가 호수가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엄청 하얘신 분들은 사용 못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십이 호 톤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냥 딱 피부에 맞게 어, 하얘지지도 어두워지지도 않게 딱 맞는데 이십일 호 정도이신 분들은 조금 어둡다고 하셨다고 했어요. 판매하시는 분이. 그래서 이십일 호이신 분들은 어두워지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밝은 호수의 컨실러나 다른 이런 베이스 제품이랑 사용을 같이 하시면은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부분만 조금 더 밝은 걸로 하거든요. 하이라이트를 줘야 되는 부분만. 그래서 어, 전체적인 피부는 이렇게 좀 매끈하게 만들어주고 톤을 밝혀야 되는 부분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밤이 너무 예뻐서 다시 보여드려요. 어, 마지막으로 두 개가 남았는데 얘네는 화장품이라기보다는 하나는 향수고 하나는 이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 같은 건데, 일단 제가 원래 향수를 되게 좋아하고 쓰는 향수 향이 항상 정해져 있는데 봄에는 피오니 앤 블러쉬 뭐 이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을 겨울철에는 조금 더 묵직하고 우디향이 나는 좀 따뜻한 포근한 그런 향을 좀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 와일드 블루벨이라고 하는 향이고요. 이게 원래 남자 향수로 알려져 있을 거예요. 남성용, 뭔가 남성 제품에서 찾으면 아마 그 제품군이 여기서 나올 건데 여자가 사용하기에도 괜찮아요. 되게 좋더라고요. 우디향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마음에 드실 거예요. 좀 중성적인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이 아이템은 이거 아이 마스크예요. 그 눈이 따뜻해지는, 약간 스팀 나와서 눈 따뜻해지는 그런 효과를 주는 제품인데 저는 잠잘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워낙 잘 때도 건조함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피곤하고 눈이 좀, 좀 시리다 싶은 날에는 이 제품 사용하면 눈이 좀 개운해지는, 그리고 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사용하고 있고 잠도 잘 와요. 저는 그냥 어떤 브랜드 사용해도 다 괜찮아서 생각나면 한 번씩 사고, 밤에 잠이 잘 안 오시거나 건조함 많이 느끼시는 분들한테 아이 마스크 제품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흔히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아서 모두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저랑 비슷한 피부 타입, 음, 그리고 가, 가을, 겨울에 건조함 많이 느끼시는 좀 유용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 또 유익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